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아, 오늘은 노드컴퓨터 또 조립인데요. 조립 대행이에요. 손님께서 직접 하시다가 잘 안 되셔서 갖고 오셨는데 서울에서 지하철 타고 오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현장 조립 잘 안 해드리는데, 아, 전화 통화로도 부탁을 하시고 또 연세도 좀 있으신 분께서 멀리서 오신다 그래서 제가 해드리기로 했어요. 지금, 지금 부품 가져다 놓으시고 잠깐 담배 피러 나가셨는데, 아, 들어오시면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드가 제일 먼저 와가지고 저거 하고, 그래서 내가
그래도 며칠 만에 와요?
한 열흘 걸린 것 같아요.
어, 빨리 왔네요.
예.
손님처럼 견적 뽑아달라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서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도 주문을 했는데 지금 며칠, 주문한 지 삼, 사 일 됐거든요.
아, 아, 그, 그, 금방 올 거예요. 그,
근데 어제, 어제 발송됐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예. 이거 선도 내가 이거 한국에서 오는 거니까 제일 먼저 와가지고 내가 편한 대로 선 정리를 좀 해놨는데 다, 다시 이제 예, 사장님께서 다 아, 알아서 해주십시오.
다시 해야죠.
예.
<clears throat> 어, 편히 앉아 계세요.
예, 예.
이거는 무슨 용도로 쓰시는 건데요?
이거는 채굴, 파이코인.
노드.
예.
보통 이십, 삼십 점 나와야 잘 나온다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이삼십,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전부 이삼십 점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저, 삼십이 코어, 저, 육십사 쓰레드로 해가지고.
그렇죠. 예. 그 노드 점수 만약에 삼십 점 나오면 한 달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예. 아, 그게, 근데 점수하고 계산하는 게 달라가지고 좀 복잡합니다.
아, 이십 점이 스무 개가 아니고.
예, 계산하는 게. 아, 그럼요.
아.
예, 그게.
<laughs> 그럼 여태까지 상장이 안 됐었으면 여태까지는
예, 그게 그동안은, 그동안은 계속 채굴만 한 거죠.
채굴만
예, 휴대폰에서도 하고, 저,
수익은 없는데 수익 없이, 아, 그러니까 유망한 거니까 채굴부터 해보자 이렇게 된 건데 요번에 상장이 됐다 이거군요.
예.
쿨러는 안 드러내봐도 될까요? 제대로 잘 하셨을까?
이거 저 인터넷에 누가 설명하는 놈이 있어서 그대로 하여튼 확인했는 건데, 예.
네. 네, 씨피유 핀 확인 잘 하셨어요?
예, 그거는 아주 그 저 사장님 설명에도 그대, 그대로 그대로 했어요.
네.
위에가 좀 넓고 밑에가 홈이 있는 거 그대로.
네.
그리고 이게 누르지도 않고 톡톡 이렇게 뚝 됐지.
네.
예,
그럼 일단 씨피유 쿨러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할게요.
예, 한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제대로 하셨는데 괜히 드러낼 필요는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화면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초기 불량 없으면 그대로 조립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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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리스도 잘 바르셨죠?
예, 예. 그 보드가 잘 돼야 될 텐데, 아, 이거.
그렇죠. 이게 불량이냐 아니냐 이제 그게 중요한데
이거 저, 쟤네들 반품은 아예 안 되는 건가요?
되긴 되는데 <laughs> 왔다 갔다 골 아프겠죠.
예. 그러니까 시간이, 시간이 이제 엄청 걸리겠죠.
그렇죠. 뭐 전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음.
얘가 계속 바뀌어야 돼요. 한 숫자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아, 아이고, 다행이다.
어, 넘어갔다. 넘어갔어. 넘어갔습니다.
야, 이거 내가 그래 조심스럽게 가져온다고 시겁했는데, 아이고, 다행입니다.
됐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한테 감사할 게 있나요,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초기 불량은 건너갔고.
이게 처음에, 처음에는 여섯 개, 일곱 개씩 나왔어요. 사 년 전에는.
음.
근데 계속 이제 반감기가 와가지고 줄어드는 데다가 이게 원래 상장가가 백 불부터 출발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거 확 쫙 올라가네. 우상향이에요, 계속. 그 이게 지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게 완전 재벌되는 거예요. 음, 진짜입니다, 이거는.
<laughs> 비트코인처럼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죠. 근데 비트, 비트코인은 희소성이지만 이거는 생태계가 다 만들어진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앱을 구글에서 일억 명이 다운받았어요. 지금 젊은 애들 무지 들어오지.
아, 씨피유 인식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두 개 다 인식되고, 모델 이름이 제온 이파이브 이육팔삼 브이포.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육팔삼 브이포 똑같은 거 두 개. 예. 이제 조립하고 윈도우만 깔면 됩니다.
네네.
야, 네 개밖에 안 맞네.
그렇죠. 예.
예.
그게 내가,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나. 거기서 보드 안 상하게 그냥 신경 써서 그거 찾아가지고, 예, 그 바람에 훈련을 좀 잘 넣는데.
그러면 밑에 다리를 하나 받쳐야 되는데, 이런 걸로 다리를 받쳐야 돼.
아, 그럼 받, 받침대 역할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예.
아, 예, 예. 그, 그게 꼼꼼하게 잘 하셔야 되고, 이게 설명도 잘 하시고.
에스에스디나 메모리는 어느 정도를 쓰는 게 좋아요? 지금 에스에스디 육 테라 쓰셨잖아요.
아, 아, 예, 예.
다
메모리 삼십이 기가.
메모리 삼십이 기가 이상.
예, 예, 예.
그럼 에스에스디 용량도 관계없어요?
예, 오백 기가 이상이면 충 훌륭합니다. 예, 오백, 예, 예, 예.
오백 기가는 돼야 돼요, 그래도. 아. 이게 메인보드하고 씨피유에 따라서 서버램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요.
예, 예.
엄연하게 말하면 이제 서버용을 쓰시는 게 안정적이긴 하죠.
음, 아,
근데 제가, 제가 이거 저한테 해가신 분 중에 한 분이 그냥 일반 램으로 잘 쓰시더라고요.
예, 예.
서버용 아닌 거.
음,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일반 램도 괜찮다고 영상에 올린 거죠.
음.
가실 때는 들고 가셔야 돼.
아이, 무거워서 안 돼. 이게 내 살짝, 아니,
아, 최대한, 최대한 살살 끌고 가세요.
그렇죠. 아니, 기어가야지. 이, 이쪽에도 원래 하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안 꽂는 거예요?
예. 이 팬, 이거 하나로 이 팬 네 개가 다 되는 거예요.
아,
씨피유 팬은 따로따로 꽂혀 있는 거고, 씨피유 팬은 여기, 여기 두 개 따로따로 꽂혀 있고, 예, 얘는 케이스 세 개, 네 개, 얘랑 연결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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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얘 거예요? 음. 아, 아.
그 쿨러 안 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잘 하셨네요.
아, 이거 내가, 아우, 처음에 시꺼맸어요. 그 사람은. 그 구리, 구리슨가 그거 바른 노래 야무지게 발랐는데, 그래서 만약에 쿨러가 제, 제대로 정상이 안 오면 어떤 현상이 오는 거죠?
예. 씨피유 온도가 너무 뜨거워지면서 컴퓨터가 다운되죠.
아, 그러면 씨피유 뜨거워지는 거, 그걸 보는 거 있죠? 씨피유 온도.
이제 윈도우 다 깔고 나서 그리고 온도 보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얘네들이 지금 그 보드가 다 재생한 거란 말이죠.
저 칩을 재생한 거예요. 칩을.
칩을.
X 구십구 그 칩을.
아, X 구십구라는 보드 안에 들어가 있는 칩을.
예.
아, 그 저 뭐지, 저, 그 씨피유 그 저, 저 열받는 거 보는 거.
예. 예.
예.
지금 해볼까요?
예, 그, 예.
하나는 삼십팔 도, 하나는 사십 도. 팔십 도 이상만 안 올라가면 양호하다고 봐요.
예. 아, 팔십 도 이상 올라가면 조치를 취해야 되네요.
조금 높은 편이고.
어떻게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
예. 팔십 도 이상 올라갔다 그러면 일단 열을 뜯어봐야죠. 뜯어봐서 잘못 설치되어 있나 확인해보고, 잘못 설치되어 있지 않고 잘 설치되어 있는데도 온도가 높다 그러면 쿨러를 바꿔야죠.
아, 아, 예, 예, 예. 그 중요하네. 네. 아, 아,
수냉 쿨러라든가 뭐 팬이 좀 더 큰 걸로 바꾸다든가.
예, 예,
지금 보면 씨피유 쿨러가 만약에 잘못 설치되어 있으면 벌써 구십 도, 백 도 찍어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사십 도에서 유지되는 거 보면 쿨러 이상은 없이 잘 설치를 하신 거예요.
아, 아, 예, 예, 예. 아이고,
그래서 아무 특이사항 없이 잘 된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예.
예.
어디다 됐다. 딱 세팅 해놓고서 이상 없습니다. 그러잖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네.
예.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이게 필요한 거네, 이게.
그렇죠. 좀 들으셔야 돼.
예. 자, 갈게요.
예, 예.
예.
잘 쓰세요. 예.
네.
예.